아, 야, 한 잔에, 한 잔에. 아이씨, 가글. 이거는 안, 센 게 아니라니까. 가그리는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거 한 잔에 괜찮아. 야, 한 잔에. 야, 저 이모님, 저, 저쪽, 저 옆에 저기 여성분들끼리 온 테이블에 이거 가그린 하나 보내주세요. 제가 계산하겠습니다. 예. 티씨 일삼공 정신분열기 작동! 이거 이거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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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시간이 별로 없어요.
티씨 일삼공 정신분열기 작동! 킹각선의 법칙으로
아빠가 이겼다!
육분의 일의 확률을 뚫어내는 매직.
승리!
승리!
아빠가 승리?
아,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디제이 알트라고 합니다. 어우, 오늘 제삼십육 회 전국 장애인체육대회 개회식에서 저도 너무 신나고 진짜 와, 에너지가 너무 넘치는 공연과 무대, 그리고 오 일 동안 열정 속에 한 장애인 여러분들이 너무 파이팅을 하셔서 좋은 성과와 결과를 이뤄서.
아시죠? 여기 막 살쪄가지고 공혁준님 이렇게, 아니 공혁준님이 아니라 그 하여튼 살쪄가지고 파호처럼 좀 이렇게 막혀있는 목소리인데 그게 제 목소리인지 아니면 마이크가 조금 그런 건지 좀 확인이 안 돼서 <laughs> 다들 와이프가 와서 제 목소리가 맞다고 굳이 야, 네 목소리야 라고 말해주고 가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제 목소리랍니다. 그러니까 마이크 탓은 아닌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만두 먹는 민두 주호미님, 저 방송 침착맨 방송할 때 존나 해요. 가끔 와주세요. 어? 맨날 침착맨 방에만 가있지 마시고. 거기는 님이 안 가도 많아. 예? 자, 갑니다. 자, 이렇게 마땅한 게 안 보이네요. 하나, 둘. 아, 죄송합니다. 잘 안 되네요. 각이 안 맞아요.
따라따라라라라 돈을 주세요. 스트리머 왜 하는 걸까요? 돈을 주세요.
도네가 많아야 스트리머죠. 쪽쪽 빨리는 지가 쌓이는 도네들 벚꽃처럼 흩날리는 도네 파티.
와.
받을 때는 스마일. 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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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바. 와.
와!